캠핑용 가스 스토브 비교 분석. 테이블 하나로 바베큐 파티 완벽 준비하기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. 바로 이 캠핑 가스 스토브. 스노우피크 IGT에 딱 맞는 사이즈로 되어 있어 설치가 간편하니 너무 좋던데요. 7200W의 고출력 화력 덕분에 야외에서도 빠르고 강력하게 요리할 수 있어 속이 다 시원해요. 스테인레스 스틸 소재라 내구성도 뛰어나고 점화 장치까지 포함되어 있으니 사용하기 정말 편리해요. 수납 가방도 함께 제공되어 캠핑 갈 때 챙기기 좋은 아이템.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가스 스토브 강력 추천합니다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. 바로 이 BISINNA 캠핑 가스 스토브. 2800W의 강력한 화력 덕분에 물과 차를 순식간에 끓여주니 정말 편리하더라고요. 디자인도 깔끔하고 다양한 색상으로 선택할 수 있어 캠핑 분위기를 한층 업그레이드해준답니다. 조정 가능한 손잡이로 볶음 요리도 가능하니 야외에서 맛있는 한 끼를 즐길 수 있어요. 이 가스 스토브와 함께라면 캠핑이 더 즐거워질 것 같아요. 속이 시원해지는 이 꿀템 추천해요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. 바로 이 Tryhomy 이디트 3단위 알루미늄 합금 캠핑 테이블. 캠핑을 좋아하는 분이라면 필수 아이템이죠. 가벼운 4kg으로 이동도 편하고 크기 조절이 가능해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어요. 강화 알루미늄 합금 소재로 내구성은 물론 열과 잘 견디니 바베큐 할 때도 걱정 없고요. X형 구조의 브라켓 덕분에 안정성도 good. 캠핑뿐만 아니라 피크닉, 홈티에도 딱이에요. 이렇게 실용적인 테이블, 속이 다 시원해지는 꿀템 추천합니다.